다 찾으셨으면 함께 읽겠습니다. 그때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 왕 아사에게 나와서 그에게 이르되 왕이 아람 왕을 의지하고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아니하였으므로 아람 왕의 군대가 왕의 손에서 벗어났나이다. 구스 사람과 룹 사람의 군대가 크지 아니하며 말과 병거가 심히 많지 아니하더이까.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왕의 손에 넘기셨나. 여호와의 눈은 온 땅을 두루 감찰하사 전심으로 자기에게 향하는 자들을 위하여 능력을 베푸시나니 이 일은 왕이 망령되이 행하였은즉 이후부터는 왕에게 전쟁이 있으리이다 하매 아사가 노하여 선견자를 옥에 가두었으니 이는 그의 말에 크게 노하였으며 그때에 아사가 또 백성 중에서 몇 사람을 학대하였더라. 아멘. 이천십오 년 삼월 십팔일 기준 영화진흥위원회 가장 많은 영화를 본 영화가 뭔가라고 살펴봤더니요, 작년에 개봉했던 명량이라는 영화가 천칠백만, 천칠백육십일만 삼천육백팔십이 명이 그 영화를 봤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어마어마하죠. 한 이천만 명 정도가 명량이라는 영화를 봤습니다. 열두 척의 배로 백삼십삼 명과 싸워서 이긴 이야기는 어, 지금 봐도 다시 봐도 참 감동적이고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참 전율을 느끼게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성경 속에서도 이렇게 가슴 두근거리는 전쟁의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는 곳들이 있습니다. 잘 아시다시피 다윗과 골리앗의 이야기를 들으면 저절로 힘이 생기죠. 아, 나도 다윗처럼 살 테야, 이런 생각들이 들죠. 기드온의 삼백 명의 용사의 이야기를 들을 때면 와, 대단하다. 어떻게 삼백 명이 그런 일들을 이룰 수 있을까라는 생각들을 품게 합니다. 그리고 또 이야기를 꼽으라면 이 아사왕의 이야기입니다. 이 아사왕은 유다를 다스리던 초창기에 어, 유다에 아주 큰 위기가 찾아오게 됩니다. 이 구스라고 하는데 에스, 에디오피아라는 나라인데요. 이 에디오피아라는 나라에서 이 유다를 치러 내려오는 겁니다. 근데 무려 몇 명이 내려왔냐라고 성경에 보니까 군사 백만 명과 병거 삼백 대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군사가 백만 명이 내려오는 것도 참 무섭고 두려운 일인데 병거가 삼백 대라고 이야기합니다. 병거를 오늘날로 말한다면 이 전차, 탱크와 같습니다. 군사력만 많은 것이 아니라 이 병거, 탱크까지도 삼백 대를 앞세운 이 백만 대군이 지금 유다라는 나라를 쳐들어오는 겁니다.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나뉜 이스라엘, 그나마 통일왕국 시절에는 그나마 그래도 힘을 썼지만 이 남유다로 두 지파가 갈라졌을 때는 너무나 작은 나라였고 연약한 나라였다라는 것입니다. 백만 대군 그리고 삼백 대의 탱크를 앞세운 이 에디오피아와의 전쟁을 보면 객관적인 전략을 놓고 보았을 때 유다는 패하는 것이 맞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이제 곧 유다가 망하게 되었을 것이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런 가운데 아사 왕은 역대하 십사 장 십일 절 이후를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아사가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부르짖었습니다. 여호와여, 약한 백성이 강한 백성과 맞서 싸울 때는 오직 주께서 도와주셔야 이길 수 있습니다. 우리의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도와주십시오. 우리는 여호와 하나님을 의지합니다. 우리는 주의 이름으로 이 큰 군대와 맞서 싸웁니다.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무도 주와 싸워서 이기지 못하도록 해 주십시오. 라고 기도를 올리게 됩니다. 아주 천천히 읽어도 한 삼십 초 정도면 읽을 수 있는 이 기도 속에 아사 왕은 세 번이나 여호와 하나님을 찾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만큼 아사 왕에게는 이 하나님의 도우심이 간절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는 신앙을, 신앙 고백을 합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살 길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군사력으로는 이 에디오피아와의 전쟁을 어떻게 할 수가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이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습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겠다는 기도를 드린 후 아사 왕은 드디어 에디오피아와 전쟁을 치러 나갑니다. 무려 백만 적군과 삼백 대의 병거와 맞서 싸우러 나갔습니다. 결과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네, 성도님들 잘 아시다시피 남유다가 승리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성경의 십사 장 십이 절 이후를 살펴보면 이 백만 대군이 거의 모든 사람들이 전멸되었다라고 성경은 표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아주 큰 승리를 남유다 아사 왕이 맛보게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이것이 아사 왕이 잘했기 때문입니까? 남유다의 군사력이 뛰어났기 때문입니까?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이 도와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덕분이 아니었다면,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셨다면 남유다는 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 앞에 섰던 아사왕, 그리고 아사왕을 도우셨던 하나님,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제는 이 아사왕 시대의 유다는 점점 더 부강해진 나라가 되었습니다. 안팎에는 전쟁이 없었고요, 평화로웠습니다.
이렇게 평화로운 맛보는 가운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나라가 부유해지고 강해지자 아사왕이 교만해지기 시작했습니다. 이렇게 아사왕이 교만해질 때 다시 한번 이 유다 땅에 전쟁이, 전쟁의 그림자가 드리워집니다. 북쪽 이스라엘이 남쪽 유다를 공격하려고 나선 것입니다. 예전에 아사왕은 에디오피아 백만 군대와 삼백 대의 전차도 이긴 왕입니다. 그런 승리를 거두고 맛보았던 왕이죠. 근데 지금 아사왕은 어떻게 하고 있습니까? 아사왕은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두뇌와 인간적인 방법을 통해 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아사왕은 이스라엘 북쪽에 위치한 아람 왕에게 많은 금품을 주겠다고 말하고 도와줄 것을 제안하게 됩니다. 아사왕은 더 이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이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하나니야를 유다왕 아사에게 보내십니다. 그 본문이 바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입니다. 역대 십육 장 칠 절 말씀에 보면 그때의 선견자 하나니가 유다의 아사왕에게 와서 말했습니다. 왕은 왕의 하나님 여호와를 의지하지 않고 아람 왕을 의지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아람 왕의 군대는 왕의 손에서 벗어났습니다. 에디오피아 사람과 리비아 사람들에게 크고 강한 군대가 있습니다. 그들에겐 전차와 기마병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왕이 여호와를 의지했기 때문에 여호와께서 도우셔서 그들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니 선지자를 보내셔서 아사왕에게 이야기합니다. 옛일을 기억해 보십시오. 어떤 일이 있었는지. 옛날에 아디오, 에디오피아와의 전쟁을 기억하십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도우셔서 아사왕, 당신은 크게 승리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니야라는 선지자를 보내시고 이 아사왕에게 이야기했을 때 아사왕이 하나니의 선지자의 이야기를 들었더라면 너무나 좋았을 것입니다. 다시 한번 그렇습니다. 내가 하나님 의지해서 승리했던 그 에디오피아의 전쟁을 기억합니다 라고 말하며 하나님 앞에 머리 숙여 기도했더라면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러나 아사왕은 하나님이 주신 승리가 자기가 이룬 승리라고 착각했습니다. 그리고 교만해진 까닭에 하나님을 잃어버렸다라는 사실입니다.
십육 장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온 땅에서 온전히 여호와께 몸을 맡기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여호와께서는 그런 사람들을 강하게 해주기를 원하십니다. 와사, 아사왕이여, 왕은 어리석은 짓을, 짓을 했습니다. 이제부터 왕은 여러 전쟁에 시달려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하나님의 뜻에 합한 사람들을 찾고 계심을 기억하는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은 어떤 사람을 찾으신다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사람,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고난이 오는 이유가 어디에 있을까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면 고난이 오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의 능력과 나의 돈과 나의 세력을 믿고 하나님을 무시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런 성경은 이것이 바로 곧 망하는 지름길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은 어떻게 하십니까? 우리는 고난이 찾아왔을 때 우리의 모습을 돌이켜 보아야 합니다. 나는 과연 지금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서 있는가? 교만하게 아니면 겸손하게 우리의 모습이 세워져 있는가를 먼저 살필 수 있는 그런 성도들이 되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십 절 말씀에 보면 아사는 선견자 하나님의 말을 듣고 화가 나서 그를 감옥에 가두었습니다. 아사는 그때 다른 백성들도 압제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때로는 우리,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이 찾아옵니다. 그때 우리는 우리의 자신의 모습을 돌이켜보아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그렇지 않고 여전히 교만한 모습에 머물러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십이 절 말씀을 보시면 아사가 왕으로 있은 지 삼십구 년째 되던 해에 그의 발에 병이 났습니다. 그의 병은 아주 심한 병이었습니다. 그러나 아사는 그렇게 아프면서도 여호와를 찾지 않고 의사들만 찾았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아사 왕을 사랑하셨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하나님은 아사 왕에게 기회를 주시는 겁니다. 선지자를 통해서, 때로는 몸의 질병을 통해서 기회를 주는 겁니다. 깨달아라. 너의 위치가 지금 어디에 있는지를 깨달아라. 지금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의 심판이 심판을 피해갈 수 없다. 깨달아라. 그러나 아사왕은 어땠습니까? 하나님을 찾지 않고 의사들만 찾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결국 교만했던 아사왕은 병에 깊어 죽고 말았습니다. 잠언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교만한 자는 수치를 당하나 겸손한 자는 지혜롭다.
만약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지식을 주시고 높이 세우셨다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해야 합니다. 우리가 뛰어나서가 아니라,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라 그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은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찬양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그리고 주신 하나님의 지식을 갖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세우는 곳에, 또 다른 사람을 도와주는 것에 사용해야 합니다. 잠언 십육 장 십팔 절은 교만은 파멸의 선본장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가운데 교만한 마음이 있다면 이 사순절 기간, 우리가 우리의 자신을 되돌아보는 이 기간을 통해서 교만한 마음이 겸손한 마음으로 바뀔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부어주시면 주실수록 더 많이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그 뜻을 이루기 위해 살아가는 우리 모든 복된 성도님들이 되실 수 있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이젠 주님 앞에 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교만한 자가 아니라 겸손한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늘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 앞에 내 자신을 엎드리며 하나님의 뜻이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드러나기를, 이 땅에 나타나기를 소망하며 살아가는 복의 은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 사람 한 사람을 도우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